안녕하세요, 깨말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제일 고민하시는 레벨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해서 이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레벨업 일단은 1레벨부터 메인 스토리를 밀다 보면 27레벨 구간에서 막히는데요. 27레벨부터 무엇을 해야 하냐에 대해서 이제 조금 헤매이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1렙부터 27렙까지 메인 스토리만 진행하였고요. 다음에는 이제 임무캐와 우레캐 1일 미션 요런 걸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32렙이고요. 여기서 이제 27레벨까지 메인 스토리를 밀면 되시는데요. 메인 스토리를 밀면서 추천드리자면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냥 주구장창 메인 스토리만 미는 것보다는 요렇게 해서 임무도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메인 스토리를 밀다 보면 요렇게 임무가 있는데요. 각 사냥터별로 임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돈의 골짜기에서 지금 메인 스토리를 진행 중이라면 이렇게 몹을 같이 잡는 퀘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몹 같이 잡는 퀘스트를 메인 퀘스트 진행한 스토리 덱을 진행하는 그 지역에서 이제 같이 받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이제 시간 단축도 되고 이제 조금 더 경험치 레벨업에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7렙까지 미셨다면 일단은 임무 다 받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사냥터별로 다 받아서 하시면 되고요. 일반 의뢰가 있고 반복 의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의뢰 같은 경우에는 다 받아서 한 번만 깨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완료했지요. 그래서 임무를 완료하시고 반복 퀘스트가 있는데 이 반복 퀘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 이 반복 퀘스트는 공용이다. 하루에 10번밖에 못한다. 여기서 10번을 하면 다른 지역은 10번을 못해요. 정예, 미홍 여기도 다 이제 공용이기 때문에 10번만 받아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신중하게 레벨업 경험치를 진짜 많이 주는 곳에 가서 10개를 받아서 해라. 요 정도이고요. 그리고 필드에서 이제 일반 임무 진행하시고 각 마을별로 그다음 정예가 있습니다. 요거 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정예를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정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던전마다, 사냥터마다 이렇게 보시면 정예 퀘스트도 다 받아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경험치 보시면 아시죠?
44만 6천 이 정도 많이 줍니다. 저도 아직 진행 전인데 요런 것도 다 하시면 경험치 레벨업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요. 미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일반 퀘스트를 다 완료했는데 이렇게 경험치를 진짜 많이 줘요. 그래서 일반 퀘스트도 다 하고 정예 퀘스트도 하고 미군 퀘스트도 해라. 반복 퀘스트는 많이 주는 곳에 가서 10번을 받아서 해라. 여기까지 임무였고요. 다음은 이제 마을 의뢰 퀘스트가 있어요. 마을 의뢰 퀘스트는 이렇게 이동골짜기, 레이븐홀, 이스가르도 성, 헤루머드 갈림길, 글라시로 숲 요렇게 5개가 있지요. 마을이. 그러면 이 마을마다 의뢰 게시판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요 퀘스트는 한 번 한 개 받아서 이제 한 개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개를 받아서 한 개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여러 개의 퀘스트를 막 받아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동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 마을이 헤르모드의 갈림길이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640마리 잡는 거 있죠. 그러면 이렇게 이동해서 마을 퀘스트 요거 하나만 진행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에 하나다. 예, 한 번에 하나다. 이렇게 해서 하나 완료하고 또 와서 하고 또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요 마을 의뢰 퀘스트도 정말 경험치를 많이 주거든요. 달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67만이나 주잖아요. 제가 완료한 것들도 되게 많은데 이렇게 경험치를 10만 이상씩 다 줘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정말 많이 주거든요. 해서 요 마을 의뢰 퀘스트도 해라. 요 마을 의뢰 퀘스트가 또 좋은 점, 제작 재료를 많이 줘요. 제작 재료를 이만큼이나 주기 때문에 이걸 하시면 파템, 희귀템 만드는데도 정말 빠르게 도움이 되고요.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마을 퀘스트를 안 하시면요, 검은 발키리 선행캐 눌러보면 이렇게 있죠. 의뢰 퀘스트 진행해야, 의뢰 퀘스트랑 사과를 진행해야 이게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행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마을 의뢰니까 요거를 다 깨시면 좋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도 마을 의뢰 퀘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곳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발할라가 있어요. 발할라 같은 경우에 발키리의 전당이 있고 특수 전당이 있습니다. 일반이 있고 특수가 있는데 요 일반은 서버분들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PVP가 안 되는, 그러니까 분쟁이 안 일어나는 안전지대입니다. 안전 던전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서 이제 잠수 태우고 돌리셔도 되고, 특수 전당은 세계 서버가 매칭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세계 서버분들이 같이 이제 들어가서 매칭이 돼서 거기서 이제 싸우면서 사냥을 해야 되는 그런 던전이에요. 오른쪽에 보시면 분쟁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분쟁 지역에서 서로 경쟁을 해서 레벨업을 해라거든요. 일반 던전과 특수 던전의 차이는 일반 던전은 경험치가 되게 적게 먹고 요 특수 던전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를 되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일반에는 일단 보면 보상부터가 틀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리품 희귀 장비, 고급 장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건 진짜 잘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특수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명예중표도 줍니다. 명예중표에 이렇게 여러 가지 줍니다. 그래서 특수 던전은 솔직히 말해서 레벨업을 하러 가는 것이고요. 아이템을 먹고 싶다 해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들어가서 이제 순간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서 순간이동을 하다 보면 이렇게 처음에 입장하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의 방 딱 이동하면 보이시죠? 경험의 방 30레벨. 네, 경험의 방이 있고 시작의 방이 있고, 자, 가면 또 이렇게 협력의 방이 있습니다. 협력의 방. 다음은 황금의 방도 있고, 지금 이게 이동할 때 진짜 맵 찾기 정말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이 맵이 <laughs> 경험의 방, 황금의 방, 그 다음에 협력의 방, 보스의 방, 그 다음에 엠버의 방 요렇게 있기 때문에 그 방에서도 또 25레벨, 27레벨, 30레벨 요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마 찾기 진짜 힘든데 요렇게 텔을 타서 찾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험의 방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를 많이 먹는 방, 황금의 방 같은 경우에는 운하를 많이 먹는 방, 엠버의 방은 엠버만 채집할 수 있는 방, 그리고 보스의 방은 보스를 잡을 수 있는 방, 그리고 아까 협력의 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상자를 열어서 재료 같은 걸 수집할 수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방이 많이 나눠져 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발키리 특수 던전, 여기 던장 특수에 가면요, 막 이렇게 운하를 캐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싸워서 이제 사냥을 해서 경험치를 먹어서 레벨업을 하는데 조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경험의 방에 가서 플레이 하실 때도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자동 사냥을 돌려서 몹을 잡는 것보다 방에서 이제 몹을 몰아가지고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처치하고 또 몰아서 처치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레벨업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혹시라도 이 방에 가서 내가 죽기 싫다 하면 그냥 일반 방에 가시면 돼요. 일반 방에 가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서 경험치 레벨업에 도움이 되는 거는 일단은 메인 스토리를 밀어라. 다음은 임무 퀘스트 필드 정예 미궁 요거를 진행하여라. 다음은 마을 의뢰를 진행하여라. 경험치 진짜 좋아요. 이거 의뢰 퀘스트 진짜 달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여라. 다음은 하루에 1시간씩 갈 수 있는 발키리의 전당에 가서 몰이사냥을 해라. 그렇게 진행해도 여러분 하루가 모자라요. 그렇게 진행하시면서 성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의 레벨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시드 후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드 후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드 후원 방법은 게임 안에서 이제 자신이 10,000원이라도 쓰셨다면 시드가 자신의 홈페이지에 쌓이는데요. 그 시드를 3일 동안 가지고 있다가 3일 후에는 시드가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시드 같은 경우에는 크리에이터 분에게 후원을 하고 쿠폰을 받을 수가 있어요. 쿠폰은 27일 업데이트 이후에 쿠폰이 발급되니 그때 가서 쿠폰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시드 후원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드 후원 방법은 홈페이지 SSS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후원 현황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후원 현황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보시면 딱 나오죠? 이렇게 스트리머 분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후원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라운지에 들어가셔서 조금 밑으로 내리다 보면 여기다가 스트리머 명, 자신이 후원하고 싶으신 스트리머 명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깨말로니까 깨말로 검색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이렇게 창이 뜨면 여기서 이제 93에 이제 시드를 저는 후원 받은 상태이고 요 홈페이지를 이렇게 즐겨찾기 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후원하기 눌러서 후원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후원하기 눌러서 제가 지금 대표 캐릭터가 없어서 지금 안 되는데 이렇게 후원하기 누르셔서 여기 시드 입력창이 나오고 메시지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해서 후원하기 누르시면 되고, 아니면 또 이제 다른 방법은 서포터에 가시면 서포터에 자신이 후원할 수 있는 그런 시도가 보여요. 거기서 후원하면 이제 인중, 그 스트리머 스트리머 요 코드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코드가 1004#7126 이렇게 뜨는데 스트리머 코드가 있습니다. 후원 코드라고 하거든요. 후원 코드를 입력하고 후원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후원 코드 입력하기 귀찮으시면 그냥 라운지에 가셔서 이렇게 검색하셔서 후원하면 이게 간단하게 후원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 27일 이후에 쿠폰이 나오니까 그때 후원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쿠폰을 열심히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